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티비입니다. 오늘 제가 해볼 게임은 바로 쥬라기 월드. 이 쥬라기 월드에서 일단은 눈다고, 눈다스코스 정도는 일단 이렇게 포획을 해주시고요. 캐시 좀 이렇게 많이 회복을 할게요. 아, 근데 이거 진짜 이 게임들 하나하나씩 밀렸으니까 이거 다 하나하나씩 다 해야 되는 게 너무 고비다 이거. 브롤스타즈도 그렇고. 그리고 이 수수께끼 팩. 아, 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흔함. 아, 흔함이야. 아, 그래도 흔함은 좀 아니지 않나? 희귀 정도는 떠줘야지 내가 좀 하지. 그리고 제가 이거 하나 먹고, 아, 제가 캐시가 꽤, 아, 그리고 슈퍼 혼종이 또 생겼습니다. 디플로스쿠스라고 해서 디플로타토랑 사르코스쿠스가 합쳐져서 만들어지는 새로운 슈퍼 혼종. 인도랩터 꽤 천육백 개가 넘었더니 이제 이것도 준비를 해야 할 것 같고요. 그럼 오늘 할 전투는 뭐, 아, 자금을 위한 전투? 해볼까? 오케이, 자금을 위한 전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금을 위한 전투랑 이게 되려나? 근데, 근데 이게 또 좋은 게 안 주다 보니까 가능할지 모르겠네요. 익룡도 지금 디몰포돈이 생겨가지고 약간 듬직해 있는 상황인데, 잠깐, 이거 약간 방향이 이상하다 이거. 야, 이거 왜, 야, 야, 야. 일단은 얘 뭔가 거꾸로 돼 있는 것 같아. 이렇게 이렇게 해줘야지 정상 아닌가요 이거? 이렇게 해줘야 할 것 같아. 금세 파악했어 이거. 아, 근데 어떤 걸 먼저 하지? 아, 그래도 뭐 화폐가 더 좋죠. 에리옵스 하나 넣고 프레스토 디몰포돈으로 끝내야겠다. 디... 출발! 아, 그리고 디몰포돈이 모션이 따로 있더라고요. 일단 충전 하나. 잠깐만, 자, 프리오는 혼전 중에, 혼종인 줄 알았잖아. 공격력 왜 이렇게 세? <gasps> 처음부터 두 방이야. 에리옵스가 한 방에 당해버렸습니다. 뭐, 일단 프레스토로 엄청 잘해야 되거든. 일단 디모포돈을 미끼로 사용을 해서 이제 우나이사우루스를 이제 부르면 되겠죠? 이렇게 우나이사우루스 등장. 오, 처음부터 하나 때려.
프레스토스쿠스로 그러면 우나이까진 잡아줘야 되거든? 하나. 오, 이공에 된, 아, 삼공에 된다. 이방. 이거 설마 지나 이거? 잠깐만. 아, 지네. 걔를 데려와서. 어, 잠깐만, 잠깐만. 삼 스택이야, 삼 스택. 안 끝났어, 안 끝났어, 안 끝났어. 좋아, 좋아, 좋아. 아, 끝났네. 여유. 암, 기모띠. 기모리. 개꿀띠. 하나 넣어서, 아, 또 탈출해. 아, 진짜. 약한 애 탈출하려면, 약한 애 탈출하면 그냥 제가 막으려고요. 어, 약한 애가 탈출한 것 같네. 그럼 기모띠, 그럼 약한 애가 여기에 없으면 여긴데? 어디에 탈출한 거야? 누가? 누가? 어디서? 아,
야, 시작.
잠깐만, 본명 말하면 안 돼. 플레이. 아, 잠깐만, 디몰포돈인데? 잠깐만, 잠깐만, 디몰포돈이야. 알랑칸 줄 알았어, 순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와, 전설이면 이렇게 어렵나? 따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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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성. 아, 이거 처음 해본다, 이렇게. 이러는 거. 오엠부대기만 눌러가지고 그동안. 아, 진짜 오랜만에 해가지고 이런 거 다 감각을 다 잃었는데. 이거 포획은 할 수 있을까? 모르겠다, 이거. 포획, 포획, 포획. 오, 포획 가능하겠는데, 이거? 포획 가능할 거야. 이게 아마 이거 포획 놓치는 건 아니겠지? 안 돼! 어, 안 돼! 놓쳤어. 아, 영화처럼 됐다, 이거. 큰일 났다. 으, 영화처럼 됐다. 으, 망했어, 망했어. 에라이. 우리 친구도 그냥 하자. 이게 뭐 스티게몰로크 뭐 얘네들. 잠깐만, 이거 안 줄어드는데? 아, 잠깐만. 야, 이거 좀, 이거 너무, 잠깐만. 아, 이거 다섯 시간인데. 인도미는 몇 번? 한 시간? 트로오돈? 아, 일단 한 시간으로 해, 해놓을게요. 아, 이러면 전투하기가 약간 애매하네, 이거. 아, 이거 알락한 줄 알아가지고. 아, 괜히 했네, 이거. 유튜브도 막 이렇게 찍어야 되니까. 획득. 이게 뭐, 뭐 나올 확률. 엘라스모사우루스의 수중 생물 한 번 더 도전. 셋. 아, 아, 뭐야. 에이. 어? 또 뭐야? 재양지구 콥테루스 얘까지 한번 노려보자.
어, 뭐야? 하나. 오케이, 됐다. 매우이기도 이제 좀 부실하다 보니까 이제 매, 매우이기도 꽤 있어야 되는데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어떤 게 나올지. 제발 수중 아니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엘라스모 좋아. 엘라스모. 엘라스모는 뭐 맘모세리움이 재료가 되니까 일단 뭐 괜찮고, 일단은 빨리 이거 모아야 돼. 일단 이거 캐시 많이 모아가지고 이제 골드 단 괜찮죠 이거? 에? 티라노랑 인도미랑 막 뜬다. 야, 제대로 이대 맞아도 안 죽어. 근데 똑 때려주고 잭! 구백밖에 안 남았어. 이 든든한 체력이 있죠? 인도미한테는 요 든든한 체력이 있으니까 간질간질 바로 끝나버리죠? 오, 오늘 전투가 빨리 끝나서 다행이다 이거. 아, 이게 뭐, 뭐 불안한데? 설마 이거. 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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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넉넉한 화폐 좀 줘. 넉넉하지가 않잖아. 넉넉하지가 않잖아. 어, 넉넉하지가 않아. 어? 넉넉하지가 않다고. 어? 넉넉하지가 않아. 어? 넉넉하지가 않아. 넉넉하지가 않아. 넉넉하지가 않아. 넉넉하지가 않아. 넉넉하지가 않아. 넉넉하지가 않아. 디플로카우루스 하나 교환하고, 일단 이렇게 해서 지금까지 얻을 수 있는 것 중에 지금은 하나 둘 투자를 했죠? 이러면 이제 골드 단골 뽑을 수 있지 않을까? 못 뽑으려나? 이번엔 누가 탈출해? 아, 나스토? 보내 보내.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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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알랑카는 그냥 하면 돼. 이 알랑카는 그냥 하면 되겠지? 아휴, 갑자기 알랑카 생각이 너무 난다. 아, 왜 이거? 왜 그거 사라졌어? 잠깐만. 그 아저씨 사라졌는데? 다음에서, 다음엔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바이바이.